할롱말롱 얘들아, 나 실시간 켰어. 얼른 들어와. 어머, 연두야, 안녕. 너 나 이사간다는 거 들었구나? 응, 나 완전 좋은 이 층 집으로 이사가지롱. 너도 우리 집 놀러 올래? 어머, 빨강이 안녕. 너 왜 이렇게 오랜만이니? 내가 너한테 이사 간다는 얘기 해줬나? 나 이사 가기로 했잖아. 알지? 노랑이네 바로 옆집이야. 우리 집 이 층이야. 지하도 있지롱. 어머, 노랑이 안녕 안녕. 이제 너랑은 동네 친구야. 알지? 나 이번 주에 이사 가니까 주말에 어때? 주말에 올래? 아싸리! 역시 너네밖에 없어. 아, 엄마가 두 명 넘게 부르지 말라고 하셔서. 미안 미안. 연두야. 너는 다음에 와. 알겠지? 엥 무슨. 야, 우리가 왜 일부러 그래? 그래, 연두야. 우리가 왜 일부러 그래? 우리가? 우리 안 그랬는데? 아, 뭐야. 얘들아, 난 바빠서 이만. 툭.